에서 각각 가로 세로 높이가 1, 2, 루트 5이다. 자, AG라고 하는 대각선과 EFGH 이 밑면이 이루는 직선과 평면이 이루는 각의 크기를 세타라고 했을 때 코사인 세타를 구하라 라는 거였지. 자, 지금 보면은 직선 위에 한 점하고 2를 연결했을 때 얘는 직육면체이기 때문에 AE와 밑면은 뭐한다? 수직한다. 자, 직선과 밑면이 수직하기 때문에 밑면 2라고 하는 밑면에서 2라는 점에서 나간 모든 직선과 AE는 수직한다. 그러다 보니까 E하고 G를 연결하면 결과적으로 이 각도 수직하는 거고, 이 각을 우리는 AG와 EG가 이루는 각을 우리는 세타라고 하겠다라는 얘기죠. AG의 길이는 루트 5 더하기 4 더하기 1인가? 루트 10이고 밑면은 루트 5 맞나? 그래서 코사인 세타는 루트 10분의 루트 5, 그래서 2분의 루트 2, 이게 답이 된다라는 얘기입니다.